나 얘 갖고 싶어. 언니 뭐 하게요? 카메라? 카메라. 동전 교환기.
얼만데?
삼백 엔.
내 백 원 줄까?
그래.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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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응?
오잉?
어, 귀여워.
조립해야 되는 건가 봐.
혹시 괜찮은데?
나중에 해야지. 나 실패했는데. 너 뭐야?
저는 이거, 이거 뽑았는데 길이 나왔어요. <laughs> 길이 나왔어요. 이거 이거 이 수많은 기차 중에서 이 길이 나왔다고요.
완전.
<laughs> 이 수많은 기차 중에서 길이 나왔어.